안녕하세요, 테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빌드는 지르의 도살장을 박살내는 용도로 만들어 봤는데요. 사실 그냥 사기적인 옵션에 신규 문양만 업그레이드 하면서 단계별로 클리어를 하면 되는 단순한 구조이고, 플레이 영상을 봤을 때는 그렇게 난이도가 높아 보이지 않아서 이전에 올려드린 연발 사격 파이널 빌드로 스타트를 하면 되겠다는 생각만 하고 있었으나, 지르의 도살장에 나오는 모든 몬스터가 군중 제어를 걸 수 있는 걸 감안해서 독주입보다는 냉기주입이 더 높은 효율을 보여줄 것 같아서 급하게 새로운 빌드를 만들어 봤습니다.
나쁘지도 않고.
물론 독주입을 쓰실 분들은 이전 영상의 빌드 세팅대로 플레이를 하셔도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간략히 빌드의 핵심을 설명드리자면, 백병전 핵심 지속 효과를 사용하여 백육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엄청난 곱연산 피해량을 활용하는 공격적인 부분은 물론 무난한 정도의 베이스 방어도와 이만 팔천의 높은 생명력으로 무장하여서 공격과 방어의 밸런스를 맞춰준 빌드로, 독주입을 활용했을 때 약간은 아쉽게 느껴졌던 군중 제어 피해 옵션의 활용도가 냉기주입을 활용하면서 완벽하게 보완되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럼 바로 빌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투구는 샤코 또는 전설 투구를 착용하시면 되며, 옵션은 기본기술 공속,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최대 생명력, 총방어도 옵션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투구에는 냉기주입 등급이 들어가 있는데 딱히 필요는 없습니다. 최대 생명력을 넣어주셔도 돼요. 위상은 위세의 위상 또는 어스름한 위상을 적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갑옷은 총방어도 증가와 피해 감소 옵션 세 개를 추천드리며 위상은 불복의 위상을 적용했습니다. 장갑은 공속, 극대화 확률, 연발 사격 등급 플러스 사 옵션을 추천드리며 나머지는 원하시는 옵션으로 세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상은 냉기주입의 타격 피해량을 올리기 위해서 기대하는 자의 위상을 적용했습니다. 바지는 티볼트의 의지, 최대 자원 옵션 수치가 높은 것을 착용하시길 바랍니다. 장화는 기본 옵션으로 공격 시 피하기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옵션은 필수이며 이동속도 증가, 단일 저항 두 개, 부상상태 피해 감소 옵션을 추천드리며 단일 저항 하나는 회피 확률로 바꾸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위상은 질주 사용 시 연막탄을 떨어뜨리는 재촉하는 안개의 위상을 적용했습니다. 쇠뇌는 모능, 민첩, 군중제어 피해는 필수이며 나머지 옵션은 핵심 기술 피해 또는 취약 피해를 추천드립니다. 위상은 피해량을 극대화시키기 위해 원소의 위상 또는 검의 달인 위상을 추천드립니다. 목걸이는 총방어도와 피해 감소류 옵션을 추천드리며 스킬 지속 효과는 무기숙련, 아기, 착취, 혹한의 기교 중 원하시는 걸 붙여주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혹한의 기교는 냉기주입에만 적용이 되지만 가장 강력한 피해량을 보여주고 나머지는 냉기주입을 사용하지 않을 때에도 적용이 되지만 혹한의 기교보다는 약간 떨어지는 피해량을 보여줍니다. 위상은 사냥용 연발사격 필수 위상인 반복되는 위상을 적용했습니다. 반지 옵션은 군중제어 피해, 최대 생명력 옵션은 필수이며 나머지는 극대화 확률, 또는 각종 피해량 옵션을 붙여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행운의 적중 확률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그냥 있길래 장착했습니다. 이 빌드는 행운의 적중 의존도가 높지 않아서 효율은 그렇게 좋진 않네요. 위상은 현재 가속하는 위상과 재빠른 위상을 사용 중이긴 하나, 가속하는 위상의 경우 검의 달인 위상으로 바꾸시거나 편한 사냥을 위해서 유니크 몸부림치는 속임수의 반지를 장착하셔도 괜찮습니다. 한손 무기는 규탄 하나와 괴멸자를 장착하시면 되며, 괴멸자가 없으시다면 극공속을 위해서 아시아라 칸자르를 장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흡혈귀의 힘은 불멸, 월출, 탈퇴, 지배, 걸신을 사용 중이며 약육강식은 고변산 피해량이 적용되지 않아서 제외를 했습니다. 취약을 걸어주는 부분에서 아쉬워하실 수 있으나 현재 빌드에서 약육강식을 활용해서 취약을 넣을 수 있는 기제가 직선상으로 저주를 걸어주는 탈퇴 분위기에 원래 그렇게 취약을 걸어주는 용도로는 좋은 효율은 아니었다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네요. 전문화는 역시 연계 점수를 활용해 주시고요. 스킬은 기본 기술에서 구멍 하나, 근본적인 구멍 뚫기까지 찍어주시고, 핵심 기술은 샤코가 있으시다면 패시브 스킬은 전부 다 찍어주시고, 샤코가 없으시다면 비틀걸음은 제외를 해주시면 되며, 연발사격 마스터, 고급 연발사격까지 찍어주세요. 날쌘 몸놀림 기술은 샤코가 있으시다면 질주는 하나만 찍어주시고, 샤코가 없으시다면 쿨 감소를 위해서 질주를 세 개 정도는 찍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정복자 보드의 비열한 습격 효과를 좀 더 얻기 위해서 절제된 질주까지 찍어주시면 좋습니다. 패시브는 무기 숙련과 다부짐은 마스터를 해주시고요. 질주를 사용했을 때 재촉하는 안개의 위상의 효과로 인해서 멍해진 적을 넘어뜨릴 수 있도록 충격과 속임수 공격은 하나씩만 찍어주세요. 기만 기술은 샤코가 없으시다면 은신을 하나 찍어주시고요. 장화에 적용한 재촉하는 안개의 위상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연막탄 하나와 강화된 연막탄까지 찍어주세요. 패시브는 날렵함과 착취, 악의는 마스터를 해주세요. 주입 기술은 암흑주입 하나, 혼합 암흑주입까지 찍어주시고, 냉기주입도 하나, 뒤섞은 냉기주입까지 찍어주세요. 패시브는 혹한의 기교만 마스터를 해주세요. 궁극기는 아드레날린 하나, 자극과 신속은 마스터를 해주세요. 가장 중요한 핵심 지속 효과는 백병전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정복자 보드는 첫 보드에는 순찰자를 적용했으며 생명력 노드를 전부 다 찍어주었습니다. 다음은 비열한 습격 보드를 활성화해 주시고, 비열한 습격 전설 노드와 백병전의 고변산 피해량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군중제어 피해 희귀 노드를 전부 찍어주신 후에 주입 기술의 피해량을 늘려주는 다재다능 문양을 적용했습니다.
다음은 오른쪽으로 가셔서 약점 노출 보드를 활성화해 주시고 약점 노출 전설 노드와 냉기저항 및 생명력 노드를 찍어 주었으며 역시 백병전의 고변산 피해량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통제 문양을 적용했습니다. 다음은 아래로 내려가셔서 목격자 제거 보드를 활성화해 주시고 생명력 노드를 전부 찍어 주었으며 냉기 주입의 빙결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효용성 문양을 적용했습니다. 일단 빠르게 빙결이 되어야 혹한의 기교와 뒤섞은 냉기주입의 고변산 피해량이 더 많은 화살에 적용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냉기주입에 포인트를 더 투자하거나 타락 위상과 목걸이에 주입기술 등급 옵션을 넣는 방법도 생각해보긴 했으나 대단한 효율은 아니기에 이렇게 효용성 문양만 적용했습니다. 다음은 다시 비열한 습격 보드에서 위로 올라가신 후에 약점 노출 보드를 활성화해 주시고 간악한 문양을 적용하여서 핵심 기술 피해와 방어도를 증가시켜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약점 노출 보드에서 오른쪽으로 가신 후에 소름 돋는 전리품 보드를 활성화해 주시고 주입기술의 피해량을 높여주는 소름 돋는 전리품 전설 노드와 생명력 노드를 찍어주시고 영리한 문양을 적용하여서 주입기술의 피해량을 증가시켜 주었습니다. 스킬 트리와 정복자 보드는 영상 하단 더보기에 링크를 첨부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플레이 영상은 첨부하지 않고 지르의 도살장을 통해서 이 빌드의 효율을 라이브로 보여드릴 예정이니 패치 후에 바로 시작하는 라이브 방송에 많이 찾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디아블로가 계속된다면 저 또한 계속 디아블로에 관한 영상을 다룰 생각이니까요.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